여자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놈이 진국이라니, 저건 뭔 감성이야. 나한테 잔소리하는 순간 배떼지에 칼빵 놓을 건데. <laughs> 아, 뭐 배떼지에 칼빵을 놔? 아니, 뭐 커터칼 심도 갈 줄 모를 것 같은 애들이 꼭 이런 식으로 허세를 하곤 합니다. 안녕하세요, 스고이 아저씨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어떤 재미있는 사연을 읽어드리면 좋을까 하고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목이 이제 서른 넘으니까 이런 남자가 진국이더라 라는 제목의 글이 있어서 읽고 넘겼거든요. 근데 그 밑에 여시에서 그 글을 퍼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게 있어서, 아, 에이 설마 이런 푸념하는 글에 이상한 댓글이 있겠어? 하고 들어왔는데, 아, 진짜 여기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서른 넘으니까 이런 남자가 진국이더라. 이제 나이 서른 중반인데 소개팅 때문에 너무 현타가 와. 그래서 과거에 만났던 남자들이 계속 생각나네. 그때는 나한테 다 맞춰주고 해달라는 남자가 좋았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더라고. 오히려 나한테 잔소리하고 고칠 점 말해주고 돈 아껴 써라, 시간 약속은 기본이다, 항상 상대방을 배려해라 등등 말해줬던 남자가 생각나네. 나이 먹고 사회생활하니까 그게 다 내 큰 단점들이었다는 걸 깨달았어. 나한테 잔소리하고 옆에서 도와주겠다고 말한 그 친구는 나에 대한 단점을 다 알고 있고 그것을 포옹해주려고 같이 고치기 위해서 나한테 말해줬던 건데, 당시에 나는 그런 게 간섭이라고 느껴졌고 너무 귀찮았어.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런 말들이 다 나를 위한 거구나 라고 깨닫게 된다. 당시에 그걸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키랑 외모도 준수하고 연락도 잘하고 바람도 안 피고 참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왜 당시에는 못나 보이고 귀찮았을까? 어머니가 나한테 잔소리하는 이유가 날 사랑해서였고 그 남자가 나한테 잔소리하는 이유도 날 사랑해서였다는 게 이제서야 깨닫는다. 결정사도 소개팅도 이제 다 그만두고 싶어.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인간관계에서도 적용되는 듯. 왜냐면 그런 말 해주는 사람이 갈수록 줄어들어서 보통은 그냥 살게 냅두지. 앞으로 그런 사람 만나면 더 소중히 대해주자. 깨달았으니 더 이상 실수 안 하면 되는 거야. 깨달은 것만으로도 상위 일 퍼센트. 있을 때 깨달아야 상위 일 퍼센트지. 대부분 나중에 깨닫고 후회함. 끝까지 모르는 사람도 있고 진짜 관심도 없으면 그냥 손절함. 단점들을 말해주면서 같이 있어주는 건 그 단점까지 사랑한다는 거니까.
여기서 잠깐! 저도 여기까지 딱 읽고 나서 늦게 깨닫고 반성문 쓰는 정도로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바로 밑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무서운 어, 그곳에서도 이 내용을 이제 퍼간 거예요. 그래서 혹시 설마 하면서 들어가서 댓글을 봤는데, 넉넉하게 보험 들어놓고 일찍 가는 남자가 진국인데, 하, 이거 너무 심한데? 잘 모르겠당. 내 앞으로 사망보험 들어놓고 땡땡아 사랑해 하라고 외치며 폴짝 재기하는 남자가 진국 아닐까? 이거 뭐 개국살인마 이은해가 빵 가기 전에 남기고 갔나? 고인까지 농락하고 아, 진짜 미친 사람들 많아요. 맨스플레인가 가스라이팅 가르쳐들기 오지셔요. 뭐? 맨스플레인? <laughs> 또 이상한 거 만들었네. 여러분, mansplain이 뭔지 아세요? mansplain이 뭐냐면 남자들이 무작정 여자들에게 아는 척 설명을 늘어놓는 행동을 뜻한다, 이렇게 써있거든요. 이름 짓기 왜 이렇게 잘해? 파동성명학 공부하시나? 서른 넘으니까 한강 다이빙 취미인 남자가 진국인 것 같아. <laughs> 한강 다이빙? 와, 댓글 쓸 때 좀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이렇게까지는 안 쓰지 않나요? 죽은 남자가 진국. 중남, 진남. 좋은 남자, 바람직한 남자는 뒤져서 내 눈앞에 안 보이는 남자입니다. 저는 이런 글을 솔직히 처음 봤어요. 사람을 싫어할 수는 있어요. 이해 못할 수도 있죠. 하지만 뭐 죽어라, 뒤져라, 뭐 보험금 타라 이런 식의 비아냥은 인간이 아니라, 와, 뭐 이은해나 고유정 정도는 돼야지 이런 말 자격이 있는 줄 알았어요. 어, 근데 이런 생각하는 여자들이 생각보다 많네. 좋은 남자, 죽어서 가루스 된 남자. 하, 고춧가루 눈에 넣어서 비벼버리고 싶네요, 진짜. 여자 일에 신경 끄고 빨리 재기하는 남자가 최고죠. 진남, 중남 아냐? 뒤진 한국 남자가 제일 진국임. 이런 댓글 다는 모습을 부모님이 보시면 과연 어떤 생각을 하실지 궁금하고, 나중에 이 사람이 결혼하거나 자기 자식들한테 진짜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여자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놈이 진국이라니, 저건 뭔 감성이야. 나한테 잔소리하는 순간 배떼지에 칼빵 놓을 건데. <laughs> 아, 뭐 배떼지에 칼빵을 놔? 아니 뭐 커터칼 심도 갈 줄 모를 것 같은 애들이 꼭 이런 식으로 허세를 하곤 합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이야? 저건 너무 기본적인 거잖아. 기본이 안 돼 있는 여자니까 기본을 알려준 거죠. 여기 아예 문맹인도 있는 것 같고, 와, 진짜 대단한 커뮤니티입니다. 아니, 글쓴이가 그 남자가 나한테 잔소리했던 것도 날 사랑해서였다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 라고 말하고 있는 글에 이딴 댓글을 남긴다는 게 수준도 수준인데, 아, 진짜로 연애나 결혼하기 전에 다음 카페 목록 보고 결혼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너무 심하잖아. 하, 이거 진짜 너네들 과거일 텐데 자신있게 너네 자식들한테 보여줄 수 있어? 너네 부모님들한테 보여줄 수 있냐 말이야. 아, 분명 감추고 살겠지. 아, 이게 럴커죠, 여러분? 아, 진짜 방금 소름 돋았어요. 아, 저는 이 여시 댓글 보니까 이건 진짜 병이에요. 남혐이 일상이 된 사회. 아, 사람을 싫어할 수는 있죠. 아, 누군가한테 상처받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걸 왜 다른 사람한테 화풀이를 해요? 왜 죽으라고 하죠? 아, 조언해준 게 죽을 만한 일이에요? 어, 부모님이 조언해주면 부모님 배때지에 칼빵 놓으실 거예요? 이건 분노가 아니라 증오예요. 그리고 그 증오는 결국 자기 자신을 먼저 파괴를 할 거예요. 아, 누굴 깎아내려야만 내가 우월해 보인다는 그 착각. 그게 지금 여초 커뮤니티의 본질이에요. 굳이 남자를 비꼬고 조롱해야 속이 시원한가요? 진짜 강한 사람은 남을 욕 안 해도 자신 있게 삽니다. 근데 약한 사람들은 남을 밟아야 겨우 숨을 쉬죠. 그게 바로 지금 이 여시에서 하는 짓이에요. 남자를 욕해야 내가 살아있다고 느껴지는 사람들. 이건 분노가 아니라 중독이에요, 중독. 혐오 중독. 이게 행복이에요? 남혐하는 게 인생의 유일한 낙이 된 건가? 아, 저는 오늘 이 댓글들을 보면서 진심으로 무섭더라고요. 이 나라에서 정상적으로 산다는 게, 아, 이렇게까지 조롱거리가 됐구나 싶습니다. 아, 오늘 이야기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하이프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